기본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대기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화면과 외부 화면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스퀘어드의 경우에는 일단 외부 화면이 2인치, 내부 화면이 2.2인치로 상당히 크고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비주얼적인 면이, 대기 화면의 비주얼적인 면이 조금 강조돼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기본 대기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대기 화면은 아무래도 스퀘어드 액정이, 내부 액정이 2.2인치로 크기 때문에 약간 비주얼적인 면이 강조돼야 하지 않나 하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본 화면에 일단 저장되어 있는 건 T스타일. 제목 이름을 들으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통신사에서 제공한 이미지 같고요. 우측 상단에 보면은 T 로고도 있죠. 오리엔탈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유, mirror ball, 라디오, 세팅, power on, T스타일 power off도 있고요. Power on, power off, T스타일 첫 번째, Sunshine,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사이키델릭, 네온, 컬러 버블, 그리고 돼지꿈, 돼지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죠? 그다음에 드라이브, T스타일 2, 3, 4, 예, 처음 봤었던 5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